팬들분들 안녕하세요. 저는 박예람입니다. 여기는 참고로 한국이고요. 촬영 두 번씩이나 하면 안 되는데 <clears throat> 만화책 소개한 거 촬영만 해서 오늘은 다른 거 촬영하라고 합니다. 그리고 말할 게 있는데요. 엄마 아빠가 돌아왔습니다. 이제 반대지만 오늘은 화요일이고 촬영 안 하는 날인데 왜 찍은 이유는 한국이 할아버지, 할머니 그리고 외할머니까지 따로따로 지역마다 있기 때문에 당연히 왔다 갔다 해야 돼서 그거 놓치면은 안 됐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촬영한 겁니다. 약속대로 캐나다 위니펙 가서 월, 수, 그만 <laughs> 애들이 나와서 사과드리고요. 다시 있겠지만 금요일까지 <clears throat> 캐나다 위니펙으로 다시 간다면 촬영 있는 날만 찍어 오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외할머니랑 같이 데이트 했는데요. 어제 다이소 갔거든요. 그래서 어떤 거 사는지 오늘 알아보라고 합니다. 알아보는 게 아니고 나만 실수했고요. 오늘 소개하겠습니다. 정말 실수 다 실수할 때가 많습니다. 첫 번째는요. 이거는 사프심 이건데요. 이거는 아마도 세라믹 사부심 같아요. 그러니까 dark 진한 사부심인데요. 이렇게 있네요. 광고 3세 이하 사용 금지, 입에 넣지 마시오 라고 했습니다. 사부심이었고요. 전 아침겠죠. 한국에는 이거는 사부심 아니고 살풀입니다. 이거랑 이거랑 똑같아요. 똑같은 건데 아닙니다. 사부심이 안에 들어있는 거가 사부심이 들어 있어서 꼭 넣으라고 합니다. 이렇게 세트고요. 이거는 노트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전하게 봉지 넣을게요. 사프랑 사프심은 열면 안 되기 때문에 잘 입을 수 있어서 이런 점 사과드리겠습니다. 이거가 수첩입니다. 이렇게 수첩이고요. 다 텅 비었습니다. 여기서는 투명이고요. 여기는 투명이 아닙니다. 이렇게 있고요. 뒤는 플레인이고 열면은 마지막 페이지가 있습니다. 잘 사용하도록 할 거고요. 이거는 노트가 아니고 노트북인데요. 이렇게 있습니다. 안에는 이렇게 들어있어서 탕탕 비었습니다. 이거는 공부로 만들도록 할 거고요. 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. 마지막 페이지 있고요. <clears throat> 약속대로 잘 사용할 거고, 이거는 공부를 할 거고, 이거는 너무 귀여워서 아기자기 같은 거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거가 있는데요. 여기는 연필통입니다. 이 앞은 이렇게 생겼고요. 뒤는 이렇게 생겼어요. 너무 귀엽다. 그리고 지퍼는 이렇게 생겼고요. 이러면은 짜잔. 뺄게요. 이거 왜 들어있지? 이렇게 <clears throat> 사포심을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. 이렇게 들어갈 수는 있고요. 아, 내가 잘못했다. 실수. 아무나 실수가 될 수 있는 법. 연필통이고, 내가 또 실수했네요. 이제부터는 실수 보여주지 않을게요. 이거 진짜 위험해서, <laughs> 에이나 미안. 이거 진짜 위험해서 손으로 하게 되면 아플 수 있어요. 이거는 캐나다 산 게 아니고요. 여기는 한국에서 산 겁니다. 연필통 봉지 놓는 거 보여줄게요. <clears throat> 여기 봉지 안에 만화책 있기 때문에 <clears throat> 안전하게 봉지 안에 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 들어갔고요. 만화책은 소개한 적 있었죠? <clears throat> 가서 확인하시기 바라고요. 끊을 수가 있어요. 이 N가 그저 뜯었습니다. 봉지를 뜯었는데요. 너무나 아팠거든요. 손톱이 가위로 하니까 더 쉬웠습니다. <clears throat> 이거는 안 익었어요. 옛날 레인저가 좋아하는 당근 피리지에는 귀여운 바니몬들이 살고 있어요. 그런데 바니몬들에게 문제가 생겼대요. 학원을 너무 많이 다녀서 지친 햄스터 바니모.
집에 쳤다고 무슨 당한 거부 바니몽, 학교에서 이유 없이 괴롭힘을 당한 양 바니몽 등 도움이 필요한 바니몽들을 위해 백형 아름 특호가 출동합니다. 당근 비리즈 평화를 계속됩니다. 쭉라고 적혀 있었죠. <clears throat> 안전하게 봉지를 놓을 건데요. 오늘 여기까지입니다. 아는데 <clears throat> 놓치면은 안 돼서 여행은 어쩔 수 없어요. 여행 브이로그는 어쩔 수는 없어서 <clears throat> 많이 많이 찍어 오를 거고, 캐나다 위니펙 가면 월, 수 그만 오르도록 할게요. 그렇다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그렇다면 안녕.